찾은 줄 알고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믿는 사람들은 다 왕같은 제사장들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거룩함과 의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봉사하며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그 정체성은 그의 말과 행동으로 표현이 됩니다. 우리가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잘 우리가 알고 싶으면 그 사람이 하는 말, 그 사람이 하는 행동, 이걸 보면 이제 그게 이제 표현이 되죠. 말과 행동, 요걸로 내가 어떤 사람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나타내잖아요.
제가 어저께도 우연히 어떤 방송에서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결혼하려고 하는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가. 요즘 젊은 사람들은 특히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은 이 동거를 하잖아요. 먼저 탐색을 해보는 거예요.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근데 동거하는 것은 좋지 않다는 거죠. 안 믿는 사람들도 그건 좋은 방법이 아니다. 잘 알려면은 상대방의 집에 놀러 가가지고 상대방의 집에 놀러 가서 어머니 아버지가 하는 말을 잘 들어보라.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하는 것을 들어보면 저 사람이 어떻게 자랐고 어떤 것을 속에 가지고 있겠다, 이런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만큼 말과 행동이 참 그 사람의 정체성을 얘기해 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기의 정체성이 참 중요하죠. 그러니까는 아이고 너는 이런 것도 못하고 막 이렇게 자기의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그런 말을 듣고 자란 사람은 이렇게 에너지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는 부족하다, 연약하다, 이게 뭐 겸손이 아니고 막 자기를 그렇게 하면 거기에 걸맞는 행동을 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노예다, 그런 신분을 가진 사람은 이렇게 행동이 굉장히 눈치 보고 비굴하고 참 그 자존감이 낮아서 그렇게 되기가 쉬워요. 내가 왕자다, 내가 공주다 이렇게 인식하면 내가 왕자답게 공주답게 이렇게 행동을 하겠죠. 자기의 정체성에 합당한 품위로 그렇게 행합니다. 왜 이 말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열방 중에서 영광스러운 제사장 나라로 세우셨어요. 지금 신약시대는 우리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베드로전 2장 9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이제 자기 정체성을 세상이 말하는 기준으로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으로 하고 있는 정체성이 진짜 나의 정체성이냐. 우리가 전에도 여러 번 생각해 봤지만 세상이 돈을 얼마나 가졌느냐, 뭘 어떻게 어떻게 했느냐라는 기준으로 나를 보면 안 된다 그랬죠. 성경이 우리 그리스도를 향해서 너는 이런 사람이다 하는 게 진짜 내 정체성이거든요. 근데 내 진짜 정체성을 버리고 세상 사람들이 비춰주는 걸로 나를 비추면 그건 내 가짜 정체성이에요. 근데 거기를 바라보면서 그걸 붙잡고 살아가면 내가 당당하고 아주 위엄 있고 제사장처럼 왕처럼 영적인 거죠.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아주 비굴하게, 쫀쫀하게, 풀이 죽어서, 기가 죽어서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르심과 사명에 걸맞는 이스라엘 백성의 행동 방식은 뭐냐 하는 것을 이제 오늘 본문이 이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사명의 무게를 감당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 가운데서 제사장을 따로 구별해서 세우셨습니다. 사실은 이 회막 일이라든가 이 영적인 일은 사실 다 레위인이에요. 레위인 가운데서도 아론과 모세, 아론이 형이잖아요. 근데 아론의 자손들 가운데 제사장을 이제 세우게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2절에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근데 나답과 아비후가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제 죽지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죽는 걸 생각해 볼 때 일단 제사장은 또 더 크게 보면 레위인은 하나님을 가까이서 섬길 수 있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가까이서 섬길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어요. 그러나 위험하기도 하죠. 그러니까 위험하다는 것은 책임이 더 무거운 책임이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참 제사장으로서 이제 거기서 이제 제사 드릴 때 쓰는 불도 만져야 되고 짐승도 이렇게 손질해 가지고 번제로 하나님 앞에 태워서 바쳐야 되는 일도 해야 되고, 피를 받아서 저기 지성소로 가지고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도 맡아야 되고, 막 이런 일들을 해야 되는데 얼마나 특권입니까? 그 성소에도 들어갈 수 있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배움는 놀라운 특권이 주어졌어요. 그러나 무거운, 무서운 또는 무거운 책임도 주어졌다는 거죠. 그 불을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섬길 때 하나님이 다 규례를 주셨는데 그 규례대로 안 하고, 아유 뭐 그렇게 하는 거 다 귀찮은데 뭐 내 마음 좀 뭐 내 마음대로 하면 어때 하고 반드시 하나님이 주신 불을 가지고 이렇게 향불도 피우고 짐승을 태울 때도 하나님이 위로부터 내리신 불을 가지고 해야 되는 거예요. 신약시대 때는 어떤 불일까요? 우리가 성령으로 봉사하라 그랬죠. 빌립보서 3장에 보면 성령으로 봉사하며 성령의 불을 받아서 성령의 뜨거운 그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일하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기도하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성령의 인도하심을 사모하고 구하지 않고 그냥 내 경험, 내 생각, 내 상식 가지고 이렇게 일하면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구약시대처럼 우리가 다 죽지는 않죠. 즉각 죽임을 당한다면 여기에 아무도 없을 겁니다. 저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죄를 다 감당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는 되지는 않지만 이제 성령의 참 능력 있는 역사, 귀한 열매들이 맺어지지 않고 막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열매는 보잘것없고 자꾸 열매가 떨어져 나간다든가 쓰러지고 자빠지고 넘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참 이 귀한 자리, 교회로 말하면은 중직자는 또 제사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나 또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구약시대 때 제사장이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벌써 예배드리잖아요. 뭐 보이는 어떤 일을 우리가 안 해도 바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비록 저를 통해서 듣지만 저를 통해서 하나님이 민수기에 기록하신 말씀을 여러분들은 듣고 저도 같이 이제 전하면서 같이 듣는 거죠. 이게 이제 귀한 자리예요. 귀한 특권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또 무거운 책임이 주어져 있어요. 세상을 향해서 우리는 특별히 구별된 제사장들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그들에게 우리가 제사장다운 말과 행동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는 말과 행동이 하나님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보여주지 못하고 내 모습, 그것도 참 내 잘못된 모습, 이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면 이제 우리가 그 책임이 참 무거운 거죠. 하나님을 보여줘야 된다는, 하나님을 알려야 된다는 이 책임이 얼마나 참 무거운 책임입니까? 그래서 주일날도 말씀드린 대로 부모의 이 자리, 위치도 얼마나 막중한가 우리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녀들이 꼭 아버지 어머니를 따라서 사는 것은 아니지만 대충 30년 정도 같이 보여주면서 같이 살잖아요. 네. 뭐 환경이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그게 이제 막중한 위치라는 거죠. 그래서 부모가 자녀들에게 먼저, 아내에게, 남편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는 이 제사장적인 위치에 있어요. 그래서 안 믿는 남편이나 아내 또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영광을 보여줘야 되는 그런 책임도 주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더 큰 우리가 순종이 요구되고 우리가 그럴수록 더 그러나 또 잘 감당하면 어떻게 됩니까? 더 큰 영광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사장의 직분을 잘 감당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도 그 제사장의 자리를 우리가 이제 이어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기쁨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답게 우리가 점점 더 거룩함과 정결한 모습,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은 그런 더러운 죄에 빠지면 안 되는 거죠. 결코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는 것을. 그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함과 정결함을 잃어버리면 니나 내나 똑같은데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말이 달라야 되고 행함과 삶의 스타일이 달라야 되는 거죠. 그리고 철저한 순종이 요구되는 이 막중한 책임을 우리가 이제 느끼며 살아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스트레스 받으면서 살 필요는 없고요. 겸손히 늘 주님의 은혜와 주님이 도우실 것을 구하면서 살아가면 되죠. 그래서 이 무게를 잘 감당할 수 있는 자만 나중에 영광을 얻게 됩니다. 주님께서 참 영광스러운 그 영광을 주시는 거죠. 영광스러운 자리에, 존귀한 자리에, 이 땅에서도 또 저 영광스러운 영원한 나라에서, 또는 이 땅에서는 그렇게 못할지라도 어떤 사람처럼 뭐 야고보라든가 첫 번째 순교자처럼 그렇지만 영원한 나라에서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할 게요. 우리는 부르심의 사명을 인식해야 돼요. 세상 사람들과 다른 부르심, 나는 특별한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다. 그리고 나의 사명이 뭔가를 엄중히 우리가 받들어야 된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위치에서 똑같이 말하고 똑같이 행동하고 똑같은 그냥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가치관, 똑같은 목적 그렇게 살아가면 그게 뭐가 다르겠습니까? 그러려면 뭐하러 부르셨겠어요? 뭐하러 우리를 구원하셨겠어요? 그러니까 나 혼자 천국 티켓 따가지고 천국 가라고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그 구원의 감격과 기쁨 속에서 세상을 향한 사명, 빛의 사명, 제사장의 사명을 내가 감당하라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봉사의 직무를 다하라는 겁니다. 자, 레위인을 세워서, 근데 이제 아론의 자손들은 제사장의 일을 하는 거예요. 나머지 레위인들은 어떨까요? 나머지 레위인들은 이제 4절에서 나답과 아비후가 죽었다는 얘기가 했고요. 그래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이제 제사장의 직분을 이어서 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6절을 보시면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아론 앞에 서서, 이 말은 제사장을 돕는 일이에요. 나머지 이제 레위 지파는 같은 레위인이죠. 같은 레위인인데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로 보면 이제 친척, 예, 같은 이제 혈 집안이죠. 예, 근데 이제 제사장의 직무를 돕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론이라든가 처음 시간에 배웠나요? 일단은 성막을 이렇게 펼치기도 하고 이게 행진할 땐 또 다 텐트니까 다 접어가지고 이제 이걸 들고 이동을 해야 됩니다. 이제 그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 성막 관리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나오지만 외인이 이 성막 근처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그 사람도 함부로 들어왔다가는 죽임을 당해요. 죽어요. 하나님을 직접 보면 죽어요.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이제 죽지 않지만 구약시대 때는 아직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이었기 때문에 함부로 들어왔다가 보면 이제 그 사람도 죽고 하나님의 영광을 그가 촉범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사실 훼손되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훼손되겠습니까? 그러나 인간이 편에서 이제 생각을 해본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함부로 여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함부로 이렇게 훼손할 수 있어요. 인간 편에서는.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뭐 줄어들거나 깎여지지는 않지만 인간 편에서 볼 때 하나님의 영광이 이렇게 훼손을 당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레위인은 그 일을 딱 하는 거예요. 성막 이것을 뭐 함부로 그냥 막 다뤄서는 안 되고 규례대로 다뤄야 되고, 그 다음에 외인이 하나님의 영광의 이 영역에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딱 지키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잘 적용을 해보시면 될 겁니다. 우리도 다 이제 교회 안에서 이제 구약의 성막이 이제는 어떻게 보면 이제 교회가 됐죠. 교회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봉사하고 섬겨야 될지, 거룩함과 성결, 하나님의 영광을 함부로 더럽히지 않도록 이렇게 우리가 교회 안에서 봉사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 보면 레위인과 제사장은 서로 이제 관계가 있습니다. 레위인이 없는 제사장은 어떻게 될까요? 예, 의미가 좀 없다 그럴까요? 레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사장 없는 레위인은 또 의미가 없고 서로 서로 그런 거예요. 내가 있고 네가 있지, 이렇게 위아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한국교회에 들어와 있는 얘기를 해도 잘 안 고쳐지는 것 중에 하나가 평신도가 있고 집사가 있고 그 위에 장로가 있고 그 위에 혹은 또 목사가 있고 이렇게 높낮이로 생각을 하는 게 세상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장로, 그래서 뭐 당회원이 일반 뭐 다른 사람들은 집사들보다 더 높다, 이건 아니에요. 다 똑같은 위치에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다 동등해요. 이게 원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가운데 당회와 이제 장로들이 있고 목사와 장로가 있고 집사들이 있고 또 뭐 혹은 권사나 이렇게 성도들이 있지만 역할이 다른 거예요. 장로와 집사가 하는 일이 다른 거예요. 집사는 구제하는 일과 또는 재정을 이렇게 잘 챙기고 하는 일을 이제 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다 이 사람도 중요하고 이 일을 하는 사람도 중요하고 이 사람 일을 하는 사람도 중요하지. 여기 있는 것처럼 제사장 없는 레위인, 레위인 없는 제사장, 전부 다 교회 딱 장로들만 있어요. 아니, 이상하죠. <laughs> 그런 것처럼 서로서로 이제 그래서 우리가 세속적인 세계관이 스며들지 못하도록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많이 들은 얘기지만 안 믿는 이제 교회 안 다니는 지인을 만났는데 네 아직도 집사가? 그러면 네 아직도 장로 못 땄나? <laughs> 이러고 장로님들을 만나면 네 아직도 장로가? 아직도 목사 못 땄나? <laughs> 이러고 이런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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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줄, 예. 더 이제 중요한 직책을 맡는다 그럴까? 근데 중요한 직책을 맡으니까 더 중요하고 더 높은 사람은 아니고요. 집사가 하는 일이 있고 장로가 하는 일이 있고 권사가 하는 일이 있고 또 여집사가 하는 일이 이런 거죠. 그래가지고 여집사에서 권사되면 한 계급 올라간 걸로 생각하는 생각도 이제 성경적인 생각이 아닙니다. 그게 이제 좀 한국교회가 잘못 만들어낸 어떤 거예요. 그래서 다 귀하고 서로 하는 일이 다르고 역할이 다른 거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이제 소유라고 하나님께서 여기 쭉 얘기하시는 그런 내용이 나오죠. 예. 우리가 생각해 봤지만 10절에서 제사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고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임을 당하도록 그렇게 레위인들에게 이런 일들이 이제 좀 맡겨졌어요. 그다음에 이제 11절부터 보면 레위인들을 택하신 이유가 뭐냐면 12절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근데 사실은 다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하나님의 것인데 레위인들은 특별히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대표로 이제 뽑은 거예요. 네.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처음 태어난 장자가 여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13절에 처음 태어난 자는 여기 12절에 다시 한번 보시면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한다 그랬죠. 예, 대표로 이제 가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레위인 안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이제 들어있는 거예요. 그 안에 전체가 다 들어있는 거예요. 13절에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이면 내가 애굽 땅에서 처음 태어난 자들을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장자가 죽었습니까? 안 죽었습니까? 예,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원래는 죽어야 되는데 안 죽었죠. 근데 죽기는 죽었어요. 어린 양이 장자를 대신해서 죽었잖아요. 어린 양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었어요. 신약으로 말하면 우리가 세상의 장자예요. 세상의 장자. 근데 우리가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근데 이제 장자다 이것만 뻐기고 있으면 안 되고 세상을 향해서 그렇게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화목해야 하는 사신의 일을 감당해야 되고 세상을 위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기도하고 그들을 하나님께로 이제 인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는 일을 이제 해야 되는 건데, 아무튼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도 다 죽었죠. 처음 태어난 것은 숨쉬는 것은 다 죽었어요. 그래서 애굽의 장자는 다 죽었습니다. 바로의 아들로부터 시작해서 맷돌 뒤에서 일하는 여종의 아들까지 짐승까지 다 죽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래 죽은 거나 마찬가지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이 대신해서 어린 양이 죽었으니까 하나님께 바쳐진 자처럼 된 거죠. 하나님의 소유가 된 거예요. 왜 내 아들을 데려갑니까? 원래 죽었어야 되는 거야. 예수님이 대신 죽었는데 그래도 이제 실제로는 살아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그 삶을 하나님을 위해서 이제 드리는 거죠. 너는 내 것이다. 그래서 레위인들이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로 뽑힘을 받아서 성막을 섬기는 일을 하는 거예요. 원래는 다 성막을 섬기는 일을 어떻게 보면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누가 먹고 사는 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레위인들에게 10분의 1을 드리죠. 하나님께 드리는 11조가 있고, 구약시대 때는 지금은 아니지만, 지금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11조를 드리고 11조에 또 11조, 11조 중에서 또 11조를 레위인들에게 먹고 살라고 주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아무튼 레위인들은 내 소유다 그랬습니다. 그럼 이해를 이미 하셨겠지만 레위인들만 하나님의 소유입니까? 아니죠. 레위인들은 모든 자를 대표해서 하나님의 소유가 됐으니까 사실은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이게 11조의 원리랑 똑같죠. 내 소유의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고 내 소산에, 내 수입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건데 10의 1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바쳐라, 드려라 그러죠. 그러면 그 10의 1은 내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는 걸로, 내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소유입니다. 그 우리는 표현으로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으로 드리는 거고, 하나님은 10개 중에 하나를 받으시면서 그래, 너의 모든 것을 내가 다 받았다. 그렇게 하나님이 딱 흠향하시고 축복을 해주시는 겁니다. 지나가는 말이지만 거기서 간단하게 생각해야 될 게, 11조를 드리면 물질에서 자유하게 되고요. 11조를 못 드리면 드릴 때까지 물질의 노예가 됩니다. 물질에 매이게 되어져요. 이게 영적으로, 심리적으로, 육적으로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 드리지 않으면 이게 이만큼 내가 남고 내게 참 유익할 것 같은데, 드리면 드리지 않음으로써 오는 잃어버리는 게 있어요. 그게 더 커요. 드리면 유익이, 축복이 더 큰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손해되는 일을 하게 하시진 않으세요. 그래서 이제 가축이든 뭐든, 그리고 또 이제 가축도 레위인들의 가축을 하나님이 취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다 하나님의 소유라는 거죠. 이제 우리가 이제 결론을 내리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구별하여 부르신 제사장 나라입니다. 여러분과 저도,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너희는 택하신 족속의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이 그냥 세상에서 먹고 살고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만민의 중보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 세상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뭐 몇 시간 동안 뭐 아프리카의 무슨 나라 무슨 나라 다 이렇게 하지는 못하겠지만 하나님 저 아프리카와 유럽과 저 동아시아가 주께로 돌아오게 해달라고, 북한이 주께로 돌아오게 해달라고 큼직큼직하게 내 상황 되는 대로 시간이 더 많이 주어지는 사람은 더 구체적으로 기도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근데 이제 특권에 취해서 자기 만족에만 머물면 안 되고 책임을 다 해야 됩니다. 기도의 책임, 그 다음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우리가 이렇게 나타내는, 하나님의 축복을 내가 받아서 그 축복을 흘려보내주는 그 특권을, 책임을 잘 감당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체성이 합당한 실천과 행동으로 그분의 영광을 나타낼 때 더 없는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네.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정말 나의 정체성을 세상 속에서 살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보이는 것을 따라서 정체성을 내가 갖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로 왕같은 제사장으로 택하신 족속으로 나를 부르셨고, 우리를 귀한 나라로 우리를 어두운 가운데서 부르셨다고 그 제사장 나라를 부르셨다는 베드로 말씀에 보면 나오잖아요. 저 어두운 세상에서 우리는 귀한 빛의 나라로 부르셨습니다. 귀한 빛 가운데 우리는 살고 있어요. 지금도 영적으로. 그 놀라운 빛을 우리가 삶의 향기로 영적으로 드러내고 나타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게 해주시고 비추며 살게 해주시고 흘려보내주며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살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시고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가 여러 가지 지금 세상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또 우리 태풍이 한반도를 어떻게 일단 제가 알고 있기까지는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관통한다고 되어 있는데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시도록 기도하시다가 우리 주님 세 번 찾고 주님.